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딸의 혈액형이 아니었다면 누구도 알지 못했을 엄청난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엄마가 외도하여 낳은 자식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걸 알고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지만 사랑하는 와이프와 저희 아이, 그리고 피가 섞이지는 않았지만 친아빠나 다름없는 아버지가 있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믿기 어려운 저와 저희 부모님의 사연을 이곳에 털어놓으려고 합니다.
아들, 나 오천만 원만 빌려줘.
엄마가 그 돈이 왜 필요해요?
나 보이스 피싱 당했어. 내 돈 대출받아서 뜯긴 거라. 당장 갚지 않으면 나 신용불량자 돼.
보이스 피싱을 당했다고요? 제가 조심하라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시끄러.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오천만 원 입금해. 지금 당장 안 보내면 네 엄마 죽는다는 것만 알아.
저희 부모님은 열 살 때 이혼하셨고 저는 그 후로 아버지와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작은 회사를 운영하시고 매우 부유한 편입니다. 엄마는 이혼한 후에도 아버지에게 계속해서 돈을 요구했고 제가 성인이 된 후로는 저에게도 돈을 요구하셨습니다. 엄마, 내 돈 오천만 원 언제 갚으실 거예요?
먹고 죽을 돈도 없구만. 오천만 원은 뭔 개소리야.
저번에 보이스 피싱 당했다면서 제 돈 빌려가셨잖아요. 하도 급하다길래 빌려줬더니만 왜 그 후로 갚는다는 말이 없어요?
염병 잊고 살려고 했더니만 너 때문에 또 생각났잖아. 그 미친 사기꾼 새끼.
보이스 피싱 사기범 말이에요. 그놈 잡았어요?
보이스 피싱에 뜯겼으면 억울하지나 않지. 남자친구한테 빌려줬는데 딴 년이랑 살림 차렸어. 천벌을 받을 것들.
내 돈을 엄마 남자친구한테 가져다 줬다고요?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러세요?
남 연애사에 신경 꺼. 네 아빠랑 살더니 잔소리만 늘었어.
두 분 이혼하셨으니까 저도 엄마 인생에 관여 안 하고 싶죠. 근데 제 돈 가져가서 안 갚은 게 얼마인 줄이나 아세요? 저 그 돈 대출받아서 드린 거라 얼른 갚아야 한다고요.
자식 새끼 낳아봐야 소용없다더니 돈 많은 아빠랑 살면서 엄마한테 그것도 못해줘. 천하의 불효막 심한 새끼. 네 아빠랑 둘 다 한강물에 코 박고 되져라.
그게 엄마가 자식한테 할 소리예요?
남자 새끼가 인생을 좀 대범하게 살아. 그깟 오천만 원에 엄마한테 지랄하지 말고.
저희 엄마는 제가 봐도 구제불능 인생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저보고 엄마랑 연을 끊고 살라고 했지만 그게 마음처럼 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결혼과 와이프의 임신이라는 큰 이벤트를 겪으면서 저에게도 심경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더 이상 엄마에게 휘둘리지 않고 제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강해졌어요.
자기야, 나 임신했어.
정말이야, 우리 이제 부모가 되는 거야. 내가 진짜 진짜 잘할게. 고마워 자기야.
우리 좋은 부모가 되자.
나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까?
자기 계속 아이 기다려왔고 좋은 아빠가 되려고 준비도 많이 했잖아. 내가 봤을 때 자기는 걱정이 너무 많아.
내가 왜 이러는지 자기도 알잖아. 어렸을 때 엄마 없이 자란 상처가 아직 남아있어.
자기 열 살 때 부모님 이혼하신 거 말하는구나.
응, 보통의 엄마라면 자식을 데려가고 싶어 할 텐데 우리 엄마는 나놓고 갈 테니까 위자료나 두둑하게 달라고 하신 분이야.
아버님께서 워낙 경제력이 좋으시니까 자기가 아버님 밑에서 잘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셨을 거야.
그건 그렇지. 아버지 사업이 그때도 잘 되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내가 아버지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한 후로는 날 괴롭히는 정도가 너무 심해. 엄마라서 들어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제는 나도 지쳐가나 봐.
어머님이 경제 사정이 많이 힘드신가 봐. 예전에 보이스 피싱 당한 적도 있으시다며.
그것도 거짓말이었어. 보이스 피싱 당해서 다 죽게 생겼다고 해서 오천만 원 보내줬더니 그걸 그 당시 만나던 남자한테 줘버렸더라고. 당연히 돈도 못 돌려받고 남자한테도 차였지. 내 엄마지만 왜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어.
그래도 아버님 정도 재력이면 위자료로 꽤 많이 주셨을 텐데.
아버지가 준 위자료는 진작 날려먹었고 돈 안 주면 개망신 당할 거라고 협박해서 받아간 것만 억대가 넘을 거야. 아버지는 내 얼굴 봐서 엄마한테 모질게는 못하셔.
그렇게 힘든 환경에서 자기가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한 것만으로도 자기는 대단한 사람이야.
에이 무슨, 내 가정 환경이 이렇게 복잡한 걸 알면서도 나를 받아준 당신이 더 대단하지.
우리 이제 우리 아이에게 정말 잘하자. 아이에게 좋은 부모가 되어주면 자기 마음의 상처도 치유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나 정말 좋은 아빠가 되도록 노력할게. 이제 아이도 생겼으니까 더 이상 엄마한테 휘둘리고 싶지 않아. 한 번만 더 나한테 돈 요구하면 가만 있지 않을 거야. 저는 그래도 와이프의 임신 소식은 알려야겠다고 생각해서 엄마에게 연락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엄마라는 인간은 그 기회를 붙잡아 돈을 뜯어내려고 했어요.
와이프 일한다고 했지.
네, 아기 낳고서도 계속 일하고 싶다고 해요.
너 그럼 나한테 매달 삼백만 원씩 입금해라.
제가 걸어다니는 에이티엠으로 보이세요?
내 말 좀 들어봐. 네 와이프 엄마 아빠 다 돌아가셔서 고아라며. 니네 둘 다 직장 다니는데 그럼 애는 누가 보니? 나라도 나서서 봐줘야지.
아이는 우리가 키울 거고 엄마한테 맡길 생각 없어요.
둘 다 회사 다니면서 어떻게 애를 키워. 네 아빠가 너한테 그 정도 돈도 안 주면서 부려먹니. 그 인간 그렇게 쪼잔하게 살 거면 얼른 뒤지라고 해라.
제 월급은 제가 알아서 관리하고요. 아버지가 쪼잔하다는 얘기는 처음 듣네요. 엄마 잘못 때문에 이혼한 건데도 위자료 엄청나게 줬잖아요.
그깟 위자료 말고 그 인간 회사나 달라고 할 걸. 이혼하고 나서 니네 아빠 사업 갈수록 잘 된다는 소식 듣고 내가 얼마나 배가 아팠던지. 그래도 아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제가 있어서 다행이라고요?
자식이 있는 한 부부는 이혼해도 영원히 남남일 수가 없는 거야. 네가 못 주겠으면 네 아빠 구슬려서 나한테 손주 양육비 보내라고 해라.
자기 자식도 못 키워서 놓고 나간 사람이 이제 와서 손주 키운다고 하면 누가 믿어요?
그때랑 지금은 다르지. 양육비만 주면 내가 제대로 케어해준다니까. 응.
그만해요. 저 떼놓고 나가셨으면서 아직도 저 이용해서 돈 벌려고 하세요?
너는 닥치고 엄마 말이나 들어. 그 인간 어디 아픈 데는 없어.
갑자기 아버지 건강은 왜 궁금하세요?
그 인간 콱 뒤지면 그 회사 네 거잖니. 그럼 지분 절반은 엄마 줄 거지.
아버지 건강하시고 엄마한테 갈 지분 없어요. 계속 돈 얘기할 거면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그렇게 전 엄마에게서 오는 연락을 당분간 차단했어요. 평소 같았으면 그래도 엄마라는 이유로 연락을 받았을 텐데 제가 자꾸 스트레스를 받으면 와이프와 우리 아이에게도 안 좋은 영향이 갈 것 같아서 일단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몇 달 후 저는 예쁜 딸을 낳았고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A형 아냐?
응, 맞아. 자기랑 똑같은 A형.
근데 우리 딸이 왜 에이비형이지? A형 부모 사이에서는 A형이나 O형 아이만 태어날 수 있는 거잖아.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검사를 잘못한 거 아냐?
신생아 혈액형 검사는 부정확하기는 하대. 그래도 좀 불안하다. 혹시 아이가 바뀐 거면 어떻게 해?
자기 혈액형은 정확해. 예전에 했던 혈액형 검사는 가끔 틀리게 나오기도 한다며.
나는 애 낳기 전에 검사 여러 번 해서 정확해. 자기야말로 성인 되고 나서 혈액형 검사 해본 적 있어?
모르겠어. 기억이 아예 안 나. 내가 워낙 병원도 안 가고 그런 거 유심히 본 적이 없어.
그럼 이참에 검사 제대로 받아보는 게 어때? 혹시나 병원에서 아기가 뒤바뀐 걸 수도 있으니까 친자 검사도 해보고 말야.
그래, 그러는 게 좋겠어.
와이프는 자기가 외도한 사실이 없다고 했고 저는 당연히 와이프를 믿었습니다. 만약 병원 실수로 아이가 바뀐 거라면 큰일이기 때문에 덜컥 겁이 난 저희 부부는 부랴부랴 친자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친자검사 결과 나왔어. 우리 딸이 확실하대. 근데 이거 봐봐.
정말 다행이야. 아이가 바뀐 건 아니구나. 어, 근데 이게 뭐지? 내가 B형이야?
그래, 바보야. 자기가 혈액형을 잘못 알고 있었으면서 괜히 우리 아이가 다른 집 자식일까봐 걱정했잖아.
어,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닌데.
왜? 이제라도 제대로 알아서 다행이잖아. 나는 A형, 자기는 B형, 우리 딸은 에이비형.
우리 엄마가 O형, 아버지가 A형이란 말야.
잠깐만. A형이랑 O형이면 B형이 나올 수가 없잖아.
와, 나 미치겠네. 이게 무슨 일이지?
뭔가 잘못됐을 거야. 옛날 어르신들도 혈액형 잘못 알고 있는 경우 은근히 있더라고.
우리 아버지는 대학병원에서 수술받은 적이 있어서 정확해. 아버지 혈액형은 틀릴 수가 없어.
그럼 어머님 혈액형을 잘못 알았을 수도 있겠네.
좀 알아봐야겠어. 사실 저는 열 살 이후로는 엄마랑 함께 산 적이 없어서 엄마의 혈액형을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뭔가를 의심하고 있다고 하면 순순히 말할 사람이 아니기에 저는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엄마한테 건강검진을 시켜준다고 해서 병원으로 불러 혈액형을 확인하기로 한 것입니다. 건강검진 결과서 받아왔어요. 파일 전송해드릴까요?
나는 눈 아파서 보이지도 않는다. 네가 읽어보고 뭐라고 써있는지 알려줘. 나 건강하다고 하지.
엄마 혈액형이 O형 맞네요.
웬 뜬금없는 소리야. 너네 말 좀 들어봐. 내가 요즘 네 아빠 빨리 뒤지라고 부적 좀 쓰려고 하는데 너 가진 돈 좀 있지.
사실은 저희 딸이 저랑 와이프 사이에서 나올 수 없는 혈액형이라서 얼마 전에 친자 검사를 했어요.
친자 검사라니.
와이프는 A형, 저도 A형인데 저희 딸이 에이비형인 게 좀 이상해서요.
혈액형 검사는 가끔 틀리게 나오기도 한다더라. 그걸 갖고 친자 검사한 건 너무 오바야.
그래도 해보길 잘했어요. 친자 검사 결과 제 자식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다행이네. 이제 이쁘게 키우면 되겠네. 엄마는 피곤해서 이만 쉴게 나중에 톡하자.
아버지가 A형, 엄마가 O형인데 내가 B형인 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뭐?
얼른 진실을 말해. 이 추잡한 노인네야. 당신 바람나서 날 낳은 거지?
너 혈액형 검사 맹신하지 마. 살면서 혈액형은 계속 바뀌는 거야. 어디서 건방지게 엄마를 의심해.
혈액형이 안 맞는데도 발뺌하겠다고? 그럼 어쩔 수 없지. 나랑 아버지랑 친자검사 해보는 수밖에.
안 돼. 너 미쳤어. 네 아빠가 알면 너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대로 조용히만 지내면 그 회사 다 네 거야.
당신이 다른 남자랑 바람나서 날 낳은 사실 인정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빌게. 제발 네 아빠한테는 비밀로 해줘. 나 살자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그 쪼잔한 인간이 그동안 지가 키운 자식이 친자식 아닌 거 알면 어떻게 될지 너 몰라.
그래도 그걸 어떻게 속여? 아버지가 불쌍하지도 않아?
나도 네 아빠도 이제 늙었어. 네가 그 인간 외동아들이잖아. 네 아빠 죽으면 그 알토란 같은 회사 물려받아서 떵떵거리고 살 수 있어. 나한테 욕을 하든 뭘 하든 상관없지만 네 아빠한테 말해선 안 돼.
당신 정말 파렴치한 인간인 거 알아? 나 키워준 아버지한테 그렇게는 못해.
흥분을 가라앉히고 딱 한 번만 생각해봐. 나 쫓아낸 그 인간이 너라고 못 쫓아낼 것 같아.
자꾸 아버지가 당신 쫓아냈다고 하는데 말은 바로 하시지. 술 처먹고 돌아다니고 나한테까지 주사를 부리니까 아버지도 못 참고 이혼한 거야.
그게 쫓아낸 거지. 네가 친아들이 아닌 걸 아는 순간 너 호적에서 파이는 거 시간 문제라고.
호적에서 파여도 내가 파이는 거니까 신경 꺼. 당신 같은 인간이 내 엄마라는 게 너무 열받고 억울해. 당신한테 몇 억씩 갖다 바친 아버지가 제일 불쌍하고.
혁수야, 제발 한 번만 참아. 너만 입 닫고 있으면 모두가 행복하다고.
저는 곧바로 아버지에게 연락해 자초지종을 설명한 뒤 친자 검사를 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에는 많이 놀라셨지만 이내 상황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솔직히 엄마가 매일 밤마다 술 먹고 놀러 다닐 때 제가 친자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괴로웠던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키운 정이 무서워서 감히 친자 검사는 해볼 생각도 하지 않았고 차라리 진실을 몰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가슴속 깊이 묻어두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친자 검사는 해봐요. 제가 아버지 친자식이 아니면 어떡해요. 사실 친자식이 아닌 게 분명해요. 혈액형이 안 맞잖아요.
나는 필요 없다. 검사할 거였으면 너 어릴 때 진작 했겠지. 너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이야.
그래도 억울하지도 않으세요. 엄마한테 평생 속고 사신 거잖아요. 어떻게 아버지 자식이 아닌 걸 알면서 절 아버지에게 두고 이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 널 놔두고 가줘서 얼마나 고마웠는데. 지금 내가 겁나는 게 뭔지 알아?
뭐가 겁나세요?
네가 엄마랑 친부 찾아서 가겠다고 떠나는 거, 그거 말고는 겁나는 거 하나도 없어.
무슨 소리예요? 저한테 아버지는 한 명이에요. 다른 생각은 해본 적 없어요.
그럼 됐다. 친자 검사할 생각 없어. 너는 내 친아들이야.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제 엄마라는 인간은 끝까지 저한테 아버지를 속이라고 했어요.
네가 미안할 게 뭐 있냐. 그런 사람이랑 결혼한 내 잘못이지. 이건 전부 다 내가 짊어져야 할 몫이다.
안 돼요. 저는 못 참아요. 지금까지 말씀은 안 드렸지만 이혼할 때 아버지한테 위자료 받아가 놓고 그 돈 다 어디다 썼는지 저만 보면 돈 달라고 난리라고요.
너한테까지 돈 달라고 했어? 얼마 전에는 나한테 연락 와서 강남에 집을 사달라고 하더라.
자세히 좀 말씀해 보세요.
본인이 내 딸 맡아서 키우기로 했다면서 애 키우려면 강남 학군 정도는 되어야 한다는 거야. 강남 아파트 내놓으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길래 그거 다 녹음해놨어.
아빠한테 돈 뜯고 나한테 돈 뜯고 이제는 제 딸까지 이용해서 돈 뜯으려는 게 너무 소름 끼쳐요. 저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이대로 끌려다니다간 제 가정까지 망가질 것 같다고요.
너 어릴 때야 나 혼자 참으면 그만이었지만 일이 이렇게 된 이상 네 가정을 위해서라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겠어.
그 이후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그동안 거짓말을 해서 뜯어간 돈을 모두 돌려달라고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혁수야, 나는 네 친엄마야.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당신이 나랑 아버지한테 한 짓을 생각해봐요.
그 인간이 나 못살게 굴면 너라도 옆에서 말렸어야지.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
그러려고 이혼할 때 나 떼놓고 오신 거예요. 당신 필요할 때 나 이용하려고?
너는 내 아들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 그 인간 재산이 얼만데 이깟 푼 돈을 돌려달라는 게 말이 돼.
재산이 얼만지 뭐가 중요해. 이혼했으면 남남이지. 이날 이때까지 필요할 때마다 나랑 아버지 찾아와서 돈 뜯어갔잖아.
알았어. 내가 다 사과할게. 돈 돌려달라는 소리만 하지 말아줘. 이미 다 쓰고 없어진 돈을 돌려달라고 하면 나보고 죽으라는 거니.
당신이 나랑 아버지에게 폭언한 녹음 파일 전부 갖고 있어. 바람나서 낳은 자식 던져놓고 이혼한 사실까지 증거로 내밀면 당신 인생 끝장나는 거 알지?
우리가 고소하기 전에 돈 내놓고 꺼져.
나 지금 걸린 소송도 해결 못했어. 제발 한 번만 봐줘.
또 무슨 짓을 했길래 소송을 당해?
그게 만나는 남자가 가정이 있었거든. 그 부인년이 악독하기가 짝이 없어서 글쎄 나한테 소송을 걸었지 뭐니.
유부남이랑 연애하다가 상간녀 소송까지 당해. 당신 진짜 최악이야. 나랑 아버지한테 뜯어간 돈 내놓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 엄마라는 인간은 마지막까지도 저에게 동정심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전 엄마가 불쌍한 게 아니라 엄마랑 엮여서 가정이 파탄난 그분들이 더 불쌍했어요. 엄마는 자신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망가뜨리는 대단한 능력을 가진 인간이었습니다. 내용 증명을 보낸 이후 엄마는 어딘가로 잠적해버렸고 저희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이 풀리지 않았고 정해진 기한 안에 돈을 갚지 않으면 바로 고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로 저와 아버지는 더욱 끈끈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낳은 정보다 기른 정이 무섭다는 말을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느끼고 있어요. 저 역시 날이 갈수록 아버지를 닮아가는 제 모습을 보면서 피가 안 섞였더라도 친부모는 아버지 한 사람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란만장했던 저의 긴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